마스크를 벗고 좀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12만 나주 시민 여러분, 이상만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임병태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가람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시의원 김광정입니다. 본 의원은 이번 시정 질문을 통해 시정의 문제점에 대해 집행부와 함께 진지한 고민을 나누는 장이 되어 새로운 대안을 도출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에너지, 환경, 안전 이 세 분야는 에너지 대전환의 시기에 같이 맞물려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집단 거주지, 즉 아파트 도시 구조이면서 집적화된 에너지원을 기본으로 합니다. 이에 따른 도시에 필요한 에너지, 쓰레기, 대기질 등은 어떻게 관리, 해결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직면합니다. 이 점에 있어서 고형연료로 사용하는 SRF 열병합 발전소 문제는 우리 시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는 점에서 SRF 열병합 발전소 관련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정보 전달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2014년 SRF 열병합 발전소 착공 전 설명회를 비롯한 홍보를 완료하였지만 해당 주민들은 2014년 이후 이주를 시작하여 SRF에 대한 사전 정보를 인지 못한 주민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동안 SRF 열병합 발전소 관련 주민들과 소통 방법, 소통 횟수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고형연료의 광역화 관련입니다. 고형연료는 폐기물 수분 제거, 무게의 경량화로 인해 보관, 운반이 용이함에 따라 타 지역에서 제조된 고형연료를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점에 있어 시의 타 지역 고형연료 반입 사유와 과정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2014년 8월부터 2013년 11월은 폐기물 고형연료 활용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 한난, 전남도, 나주시 간의 경과를 밝혀주시기 바라며 2013년 11월 바이오 SRF를 제외한 사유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환경오염물질 배출 및 건강권 침해 관련입니다. 고형연료의 환경영향조사와 고형연료의 종류, 주민들이 요구하는 LNG 발전소로 전환하여 LNG 연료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시 환경영향 보고서를 고형연료와 비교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충남 내포발전소의 사례에서 보듯 LNG로 연료 전환 시 연료금 상한 예외 사업자로 인정되어 도지사의 요청이 있는 경우 연료금 상한을 110%보다 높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 시 나주시의 의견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사법부의 법률적 판단 관련입니다. 나주시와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여러 건의 소송을 진행해 왔고 거의 모든 소송건이 패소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패소 사유 및 법적 패소에 따른 법원의 명령을 그대로 수행할 것인지 여부를 반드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현재 진행 중인 손해배상 소송 두 건 패소 시 나주시의 방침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SRF 가동 시 주변 지역 주민 지원 관련입니다. 만약 나주시 방침대로 SRF 가동 시 주변 지역 주민들에 대한 나주시의 주민 지원 방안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주변 지역 주민에 대한 지원제도 관련입니다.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발전소 발전기 설치 지점 5km 이내 읍면동의 기본 지원과 특별 지원이 있습니다. 현재 나주시는 기본 지원금은 한국지역난방공사를 통하여 지원 중이나 특별지원금은 한국전력공사에서 매년 기금사업계획안 제출을 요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지원사업 사업계획에 관한 일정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고형연료 SRF 발전소 가동과 관련한 환경유해성 부분에서 주민들의 의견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고형연료 발전시설의 문제는 비단 에너지 부분의 문제뿐만 아니라 폐기물 처리의 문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폐자원에 대한 종합적 관리의 측면에서 접근하고 에너지 정책과 폐기물 정책 간의 통합적 고려를 통한 일관되고 신뢰성 있는 나주시의 시행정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나주시 빈집 실태 및 활용에 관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2015년부터 2021년 나주시 전체 인구는 증가했으나 그 증가 비율은 빛가람동의 인구 증가와 같습니다. 빛가람동 남평읍을 제외한 지역은 심각한 인구 감소세로 변하고 있어 이로 인한 농촌 지역은 지속적으로 빈집이 늘어날 경향이 농후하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여기 스크린 화면에 나와 있듯 2021년 빈집 실태 조사 결과 빛가람동 제외 나주시 빈집은 1215호로 조사되었지만 본의원 생각으로는 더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나주시의 빈집 조사 시 전문기관이 대응하였는지 또 조사 시 관련 기관과의 정보 공유는 어떻게 하였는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주시는 전남의 중앙에 위치하여 유리한 지리적 조건을 가지고 있고 빛가람동 16개 공공기관 임직원들이 거주하고 게스트하우스 선호도가 높아 빈집 활용도가 타 지자체보다 좋은 조건이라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충북 증평군의 사례를 보면 마을 방문객과 주민들을 위한 공영 주차장을 만들어 활용 중이고 경남 하동군의 경우는 에어비앤비로 민박 인프라를 구축하여 지역 관광을 활성화하는 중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나주시의 빈집 활용 계획에 대하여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주시 빈집 정비를 위한 지원조례 제5조 제1항에는 시장은 농어촌 정비법 제64조에 따라 빈집 정비 및 활용을 위한 계획을 5년마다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지만 나주시는 조례 제정 후 약 7년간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 시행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 시행하지 않고 있는 이유에 대하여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주 혁신도시에 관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빛가람 혁신도시는 국가균형발전 사업으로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따른 혁신도시 건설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 근거하여 2003년 6월 10개 혁신도시 추진 방침을 발표하였고 혁신도시 개발은 다음과 같이 4가지 유형으로 개발키로 하였습니다. 산, 학, 연, 관 연계를 통한 혁신을 창출한 혁신 거점도시, 지역별 테마를 가진 개성 있는 특성화 도시, 누구나 살고 싶은 친환경 녹색도시, 학습과 창의적 교류가 가능한 교육 문화도시입니다. 위 네 가지 유형의 도시개발 계획을 가지고 질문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산, 학, 연, 관 연계를 통한 혁신을 창출한 혁신 거점도시 관련입니다. 혁신도시에는 16개 공공기관이 이주해 왔습니다. 이주 공공기관은 각 기관별로 고유의 사업 영역과 그동안 축적한 노하우로 나주 발전을 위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나주시는 에너지 분야에 많은 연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타 영역인 공공기관과의 협력이 전무한 것으로 보여지며 에너지 분야를 제외한 농촌, 정보통신, 문화, 공공기관은 뚜렷하게 함께하는 일이 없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나주시는 16개 이전 공공기관과 지역 전략 산업을 연계하여 무엇을 어떤 방향으로 연계해서 향후 이전 공공기관과 지역 발전을 견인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별 테마를 가진 개성 있는 특성화 도시 관련입니다. 타 시도 주민들께 나주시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면 무엇을 답할까요? 아마도 나이 드신 분들은 배, 곰탕, 홍어 정도 답을 하실 것 같습니다. 혁신도시 조성은 혁신도시가 중심이 되어 나주시를 새롭게 혁신하여 지역발전 성장 동력을 창출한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에너지 수도, 에너지 밸리라는 새로운 나주시의 정체성과 원도심 중심의 역사와 문화를 살릴 수 있는 나주시의 비전 및 향후 계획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누구나 살고 싶은 친환경 녹색도시 관련입니다. 혁신도시는 스마트 에너지 시대, 스마트 에너지 시티를 기반으로 물과 빛이 어우러지는 계획도시가 목적이었습니다. 특히 청정한 물순환, 분수 및 친수시설은 자연, 생태, 환경적 특성과 조화되는 계획도시로 혁신도시의 랜드마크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 기대되었습니다. 이에 친환경 녹색도시로 계획된 빛가람 혁신도시에 대해 빛가람 호수공원 중심으로 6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먼저 자전거 도로 관련입니다. 빛가람 호수공원은 사계절 모두 운동하기 좋은 여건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호수공원 내 자전거 도로와 보행자 도로가 혼재되어 있고 최근에는 불법 전동 킥보드까지 다니고 있어 사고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자전거 도로를 새롭게 분리할 계획의 여부 및 전동 킥보드의 공원 내 운행을 원천적으로 방지할 용의가 있는지 질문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실개천 활용 관련입니다. 도심의 개천은 여름철 도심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주혁신도시 두물머리 공원 언덕에, 두물머리 공원에서 호수공원 방향, 두물머리 공원에서 로데오 거리 방면까지의 실개천을 서울 청계천과 같은 사례를 중심으로 벤치마킹하여 좀 더 시민 친화적인 실개천으로 개선할 여부가 있는지 질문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범죄 예방 환경 조성 관련입니다. 야간 호수공원의 일부 지역은 조명시설 미비 등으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범죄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리 6곳은 야간에 특히 더 취약합니다. 호수공원 다리 밑을 시민들이 쉴 수 있는 쉼터로 활용할 용의가 있는지 질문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수질 정화 관련입니다.
빛가람 호수공원의 수질은 시 자료에 의하면 3, 4등급입니다. 그동안 수질 유지를 위해서 사용한 비용은 전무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고양시 일산 호수공원은 거의 전구역이 1, 3등급으로 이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연간 약 5억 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빛가람 호수공원도 수질 등급을 좀 더 상향시킬 의향은 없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별개로 호수공원의 근본적인 재정비가 지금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바 나주시는 호수공원 재정비 계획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에너지 활용 계획 관련입니다. 빛가람 호수공원을 에너지 수도의 랜드마크로 호수 내 여러 시설물을 재생순환 에너지 활용 시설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빛가람 호수공원의 시설물은 거의 전무합니다. 빛가람 호수공원의 모든 시설물을 재생, 순환 에너지 시설물로 교체할 계획이 있는지 여부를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원 식재 및 그늘 조성 관련입니다. 공원 조성 후 10년이 지났음에도 풍부한 녹음과 여름철 그늘을 제공할 수 있는 식재가 거의 전무하여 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에서 바람길, 숲길 조성 사업을 하고 있으나 시민들께서 바라보는 시각은 그다지 좋지 않은 것으로 본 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바라는 호수공원의 공원 식재 및 그늘 조성을 위한 나주시의 계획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향후 빛가람동 호수공원이 개성 있는 테마공원으로 재정비되어 더욱 많은 시민들이 운동과 여가활동을 즐기고 휴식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물순환 체계 개선을 통해 100% 신재생 순환에너지 공원으로 탈바꿈되어 빛가람 혁신도시, 더 나아가 진정한 에너지 수도 나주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학습과 창의적 교류가 가능한 교육문화도시는 제 전문 분야가 아니라 교육문화에 관련해 있는 우리 기획총무 의원들에게 맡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주시 공무원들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말은 정책은 타이밍이고 정책은 디테일이고 정책은 항상 소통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나주시 행정이 모든 시민들로부터 확실한 신뢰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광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김광정 의원님은 이제 특별히 저한테 양해를 좀 구해서 이제 마스크를 좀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좀 했습니다. 마스크는 특별히 좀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실내에서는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 다 아시죠? 네.